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동성화인텍 차트 보시면 지금 이 이평선이 타면서 내려오다가 이평선 라인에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 추세 라인을 이탈을 함과 동시에 이평선 라인마저 한 번에 이탈을 하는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. 이 하단부 라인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음봉 캔들이 이런 식으로 등장을 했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거든요. 대략적으로 여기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장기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지지 매물 구간을 지켜주면서 이 십이평선 라인이 있는 이만 오천오백 라인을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. 요런 식으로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이백오십, 오백이십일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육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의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